anh ăn anh ăn anh ăn anh ăn 엄청 맛있는데? 한이영 먹어봐. 보기. 맛있지? <laughs> Good are we if just flesh and blood in this world? It's so cruel. You think you won the game and they've gone and changed the rules. But maybe I'm just a fool to believe there's something beautiful inside of us. for seven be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you'll be a shooting star i'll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because you

와 우리 하준이 진짜 잘 먹는다 커피 아니고 이거 콜라거든나 하준이 진짜 잘 먹는다 커피, 아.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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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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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민아 여기 삼촌이 어. 보고 있어 하민이 맘마 먹는 거 엄마 얼른 먹어 얼른 먹어봐 우와 우리 하은이 잘 먹는다 우와 음. 음. 잘 먹는다 하은이 아. 우와 하준이도 잘 먹고 하은이도 잘 먹고 하민이도 잘 먹고 <laughs> 하은이 또잘 먹었어 우와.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oh no they 언니 그거 다 먹으면 엄청 맛있는 거줄 거야 알지? 그거 다 먹으면 맛있는 거줄 거야 진짜 맛있는 거 <laughs> 하시라고요 <laughs> 하 a m a 밥 먹으래 Mama, 아준니밥 먹어. 밥밥 응. 밥, 밥. 밥. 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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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케마 오케이. 오이 오케이. 이 오케이. 이 오케이. 오케이. 오 밥. 이오케다오케 Away bây giờ là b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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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à

제일 잘먹는지 볼까? 님이 음, 음. 니니다 먹었어. 아니. 음. 니다 먹었어. 음. 먹었어. 음. 먹었어. 음. 먹었어. 만세. 음. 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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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엄마가 치킨 조야 고기. <목소리> 치킨. 치킨 알지? 엄마. 엄마. 어, 다 먹으면 치킨 줄게.

From the truth. How many go? sun is shining. Twenty-four. for Twenty-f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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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ll get Twenty-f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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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양. 하민이 왜? 자, 밥이랑 같이 먹어. 여기 잡고, 하민이도. 여기 잡어, 여기 잡고 먹어. 자, 하민이도 여기 손으로 잡어. 풀렸다. 자, 자 하진이도 여기 손으로 잡어. Pick it, pick it, p e c k it, pick it, pick it, p i k it, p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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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p i c t p k it, pick it, p i c t p i t i c k t p i 언니. 어, 그렇게 먹으라고 알려줘. 언니. 알려준다. 응. <laughs> 먹어, 먹어, 뜯어 먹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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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아, 나 여기 잡아봐. 여기 잡아. 꽉, 꽉, 꽉. 꽉. 옳지. 저기 또 잡아. 꽉, 꽉, 꽉. 여기 물어. 응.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쭈 m b e c o m 먹어봐. b l i n 이도좀 알려줘 이렇게 먹는거야 그 e d to talk 음 b o u t i 거 Mama, I'm g 어봐 n g t do 아아! 꺽! 커! 괜찮아, 큰게 좋은 거야 하은이 다 먹잖아, 뜯어서 네! 옳지! 하민이처럼 <laughs> 그렇지 하은이, 하민, 나 여기 잡아봐 들어봐 여기 먹어봐, 그럼 응 하준이도 여기 잡아봐, 이렇게 여기 먹어봐 앙어차 아. 그렇지 배불러? 겸손한데서 배불러, 하니

어안나또 하준이가. 오 하준이, 고기 안 하주니까. 어, 하주니까. 어, 하주니까. 아, 먹어. 다 먹었어. 엄마. 하민아 너거나 먹어. 응, 아. 미쳤어. 아, 왜 그래? 하문이 봐봐 하민아. 우와. 음. 하주이도잘 먹네. 어안 앉아. 어, 돼. 안돼. 저 먹어 아빠가 좀 발라줄게 그러면. 음. 응. 요거 먹어 일단 요거. 음. 요거. 아니면 요거 잡고. 어떤해 아, 다 아, 아, 야, 그 연고를 아, 여기 요런 것도 더 먹는 거야. 아, 맛있 오. 오, 맛있어. 옳지. 오. 맛있다. 오, 이 망망. 그 머리카락은 아? 어디 났어왜 어, 이렇게 지시를 해, 자꾸. 지지잖아 보고 아니야. 아니야. 보고 있는데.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먹 뭐, 다먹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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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저, 저, 를 먹어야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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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건 다 먹었고 어. 이거 엄마 주세요. 오케이. 아, 지금 뭐고 있어? 요 이거는 뼈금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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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다 아, 지봐 아, 지 아, 아, 지금. 아, 아, 지금. 아, 지금. 아,

<목소리도> 이거하그진 <하재의> 있거는 <목소리도> <목소리도> 对。<This. S 2> yeah. Merci okay. okay. 거기에도 소기도 있었는데. 안녕. 안녕, 문나. 먹을 게 있어, 거기야? <laughs> 와 하민이가 밥 차렸네. 아, 쟁반에다가 차렸구나. 예, 어린이들에 가는 거야? 아빠! 아빠! 오케이, 하민다 먹었어? 보세요. 아, 삥? 왜못해 왔어? 응. 거기다 뭐 했어? 아, 진짜. 아제아로 응. 족지를 좀다 먹었어? 응. 다 먹어? 안 먹었어? 다 먹으면 알려 줘.